Welcome back F 십구 lovers. 오늘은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든 대한민국의 초강력 전투기 F 십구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준비되셨죠? 지금부터 이 비밀스럽고 폭발적인 전투기의 모든 성능, 디자인, 그리고 가격까지 폭풍 분석 들어갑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몇 년간 방위 산업에서 놀라운 기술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로 시작된 그 혁신은 이제 에프 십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하늘을 지배하는 기계가 아니라 기술과 전략의 결정체입니다. 외형부터 엔진, 무장, 스텔스 기능까지 하나하나가 완전히 새롭습니다. 먼저 에프 십구의 첫인상부터 이야기해봅시다. 이 전투기를 처음 보면 마치 영화 속 미래 전투기가 현실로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날렵한 스텔스형 동체, 예리한 노즈 디자인, 그리고 완벽히 숨겨진 무장 포인트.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레이더 탐지를 피하도록 설계된 외형은 그야말로 예술입니다. 에프 십구는 공중전에서 상대보다 한 발 앞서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엔진으로 넘어가 보죠. 에프 십구에는 차세대 듀얼 터보 제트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최대 마하 이 점 팔 위 속도로 비행이 가능하며 고고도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합니다. 놀라운 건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가속력과 기동성입니다. 제로에서 최고 속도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매우 짧고 방향 전환 시에도 거의 진동이 없습니다. 파일럿에게 완벽한 조종감을 주기 위해 최신 fly-by-wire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무장 시스템은 더 놀랍습니다. 에프 십구는 최신 에이아이엠 일이공 비 공대공 미사일, 에이지엠 팔팔이 대레이더 미사일, 그리고 스마트 폭탄 시스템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이 있어 외부 마찰이나 레이더 반사를 줄이면서도 치명적인 공격력을 발휘할 수 있죠. 여기에 자율 targeting 에이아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파일럿이 직접 조준하지 않아도 전투기가 스스로 목표를 분석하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방어력도 탁월합니다. 에프 십구는 복합 스텔스 재질로 만들어져 있으며 적의 레이더망을 거의 완벽히 회피합니다. 심지어 최신 전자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적의 미사일이 탐지되면 즉시 대응 전파를 발사해 교란합니다. 이 시스템은 에프 십구가 공중에서 살아남는 확률을 획기적으로 높여주는 비밀 무기입니다. 조종석 내부로 들어가면 마치 미래의 우주선을 보는 듯합니다. 풀 디지털 터치 패널, 쓰리디 홀로그램 디스플레이, 그리고 에이아이 보조 파일럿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는 전투 중 파일럿의 스트레스, 심박수, 산소량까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가장 효율적인 전투 경로를 제시합니다. 말 그대로 인간과 기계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연료 효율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존 전투기 대비 연료 소모가 약 이십 퍼센트 감소했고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한 번 급유로 최대 이천오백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으며 공중급유 시스템을 통해 훨씬 더 긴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프 십구는 현재 기준으로 한 대당 약 일억 이천만 달러 유에스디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무장 구성, 내부 시스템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이 가격대라면 세계 최강의 성능을 고려할 때 오히려 합리적입니다. 한국의 독자 기술로 개발된 만큼 유지보수 비용도 비교적 낮고 수출 시장에서의 경쟁력 또한 매우 높습니다. 특히 중동, 동남아시아, 유럽 일부 국가에서 이미 구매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시험 비행에서의 성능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고고도 상승 속도, 회피 기동, 스텔스 모드 진입, 목표물 공격 정확도, all perfect. 관측된 오차율이 거의 영 점 삼 퍼센트 미만이었고 이는 세계적으로도 거의 최고 수준입니다. 조종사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하늘 위의 괴물이다. 소음 제어 기술도 인상적입니다. 에프 십구는 저소음 제트 배기 시스템을 통해 적의 음향 탐지 장비를 회피할 수 있습니다. 즉, 적이 소리로도 위치를 파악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이는 야간 작전이나 스텔스 공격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제공합니다. 특히 에이아이 시스템이 빛나는 부분은 전투 상황 분석입니다. 적의 비행 패턴, 공격 각도, 심지어 예상 반응까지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파일럿에게 전략적 선택을 제공합니다. 이 덕분에 에프 십구는 단독 작전은 물론 편대 작전에서도 핵심 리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 관계자들은 말합니다. 에프 십구는 단순한 기체가 아니라 국가의 자존심이다. 그만큼 기술력, 완성도, 전략적 가치가 엄청납니다. 과거에는 미국이나 러시아의 기술을 참고해야 했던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 한국은 완전히 독자적인 기술로 세계 시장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한편 에프 십구의 수출 버전은 약간 다른 사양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스텔스 기술 일부와 에이아이 전투 시스템의 민감 기능이 적용되지만 여전히 세계 어떤 전투기와도 대등하게 경쟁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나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이와 비교하면 어떨까요? 속도 면에서는 거의 동급, 기동성에서는 오히려 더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스텔스 성능도 에프 삼십오에 필적하며 전자전 시스템은 더 진보되어 있습니다. 유지보수 비용 면에서는 훨씬 효율적이어서 실제 운용국 입장에서는 가성비 최고의 오 세대 전투기라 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영상에서 보여준 에프 십구의 기동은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고속으로 선회하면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고 에이아이 제어 시스템이 순간적인 균형을 자동으로 잡아줍니다. 이러한 안정성은 실제 전투 상황에서 조종사의 생존율을 극대화시킵니다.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에프 십구는 단순히 새로운 전투기가 아니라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존재다. 그리고 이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전투기는 기술, 디자인, 전략, 그리고 인간의 안전을 모두 하나의 시스템 안에 완벽히 녹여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에프 십구를 통해 세계 시장에서 또 하나의 전투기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에프 십구, 그리고 차세대 무인 전투기와의 연계 시스템이 완성되면 한국 공군의 전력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top class에 오를 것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전투기를 상대할 수 있는 나라가 과연 있을까요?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에프 십구는 지금까지의 모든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리뷰를 요약하자면 에프 십구는 속도, 기동성, 스텔스, 에이아이 전투 능력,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완벽히 갖춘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기 혁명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전투기, 군사기술 또는 항공공학에 관심이 있다면 이 에프 십구는 절대 놓치면 안 될 모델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영상에서 이 전투기의 실제 훈련 장면과 비공개 테스트 영상도 다뤄볼 예정이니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오늘의 폭발적인 리뷰 여기서 마칩니다. This was your host bringing you the dynamic the world of Korean fighter technology. Stay strong, stay sharp, and see you in the next mission. F 십구, The Sky's Ultimate Dominator, signing off. Rocket 대한민국, Welcome back F 십구 lovers. 오늘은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든 대한민국의 초강력 전투기 에프 십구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준비되셨죠? 지금부터 이 비밀스럽고 폭발적인 전투기의 모든 성능, 디자인, 그리고 가격까지 폭풍 분석 들어갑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몇 년간 방위 산업에서 놀라운 기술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로 시작된 그 혁신은 이제 에프 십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하늘을 지배하는 기계가 아니라 기술과 전략의 결정체입니다. 외형부터 엔진, 무장, 스텔스 기능까지 하나하나가 완전히 새롭습니다. 먼저 에프 십구의 첫인상부터 이야기해봅시다. 이 전투기를 처음 보면 마치 영화 속 미래 전투기가 현실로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날렵한 스텔스형 동체, 예리한 nose 디자인, 그리고 완벽히 숨겨진 무장 포인트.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레이더 탐지를 피하도록 설계된 외형은 그야말로 예술입니다. 에프 십구는 공중전에서 상대보다 한 발 앞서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엔진으로 넘어가 보죠. 에프 십구에는 차세대 dual turbo jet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최대 마하 이 점 팔 이 속도로 비행이 가능하며 고고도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합니다. 놀라운 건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가속력과 기동성입니다. 제로에서 최고 속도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매우 짧고 방향 전환 시에도 거의 진동이 없습니다. 파일럿에게 완벽한 조종감을 주기 위해 최신 fly-by-wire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